오늘 오후에 바람 분다 해서 일찍 와서 일찍 들어가려고요. 뭐 보일링 이런 게 안 보이네. 아까 먹이 활동하는 거 한 번 보이고 안 보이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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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씨, 크다. 크다, 커. 막 따라오는 게 한 마리씩 따라와요, 한 마리씩. 와, 다 크다, 야. 안 따라온대, 이제. 이제 안 따라와요, 안 따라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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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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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왔다 간다, 왔다 간다. 아씨. 왔다 갔어, 씨. 빨리 감았어야 돼. 천천히 감았어, 너무. 아, 왔다 갔어, 씨. 아, 나. 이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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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히트! 히트! 아, 빠졌다. 아씨, 빠졌어, 씨. 빠졌어! 백개문? 빠졌어. 아이고. 대단하다, 단님. 아이고, 100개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100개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주자주 놀러오세요. 빠졌어, 빠졌어. 끌었다가. 아, 나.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예. 아, 다들 어서오세요. 히트 왜 쳤는데?
빠진 거 인정. 봤어.
카메 형도 인정하잖아요, 빠진 거.
근데 뭐? 근데 뭐?
빠졌잖아요, 인정!
그 인정 뭐?
아깝다고요, 아깝다고!
그걸로 끝이야. 야, 마지막에 딱 무네.
다 와서요.
어.
따라오다가 마지막에, 아까도 마지막에 잡은 거고.
원래 그런 거야.
토코님 어서 오십시오. 아, 빠지는 거 봤어요?
나?
아니요, 아니요, 여기.
봤어.
아, 빠지는 거 봤어요? 예, 얼렁 히트요. 아, 이거 한번 던져보십시오. 예, 던져보십시오. 완전 죽겠습니다. 카메 형님은 고기 못 잡습니다, 오늘. 오늘 카메 형님 오늘 깡입니다. 100%. 100% 장난합니다.
아, 하나만 잡아서 저는 코를 날카롭게.
아유, 다이와 전공님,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딱 온다, 온다, 온다. 근데 요 밑에서 보여요, 요 밑에서. 들장아. 아, 출근 조심해서 해. 야, 요 밑에서 따라온다, 요 밑에서. 멀리서 따라오는 게 아니고, 요번엔 요 밑에서.
아이고, 대라, 씨. 고패질요? 그러면 안 물어요, 또, 이게. 아. 카메라님, 저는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이야. 오메, 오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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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우와, 크다. 우와. 히트. 크다, 아까보단 크다. 내 꼬치고기! 내 꼬치고기!
넘어져라, 넘어져라. 입수, 자동 입수가. 뜰채 없어. 무조건 건져. 뜰채가 어딨어? 야, 입수강인가요? 어휴. 넘어져라, 넘어져라. 입수, 자동 입수가. 뜰채 없어. 무조건 건져. 제가 어딨어?
혼나죠.
아이, 추자도 부시리 너무 많습니다.
우원메, 씨. 이것도 매다 되겠다.
엄청 큽니다. 추자도 부시리가 너무 많습니다. 이건 한 마리 가져가자.
이거요?
이게 제일 큰데.
추자도 돌돔은 없고 부시리가 많네요. 요건 미터급 되겠네요.
요정님 어서 오십시오.
자, 계속 던지세요.
아이고, 가메 형님 1000개 감사합니다. 아싸!
선불풍 빨리 던지세요. 쉬지마, 쉬지마.
아, 1000개 감사합니다. 아싸! 이거 재볼까? 메단 안 나올 것 같은데, 어제보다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와, 옆에서 와서 물에 와서. 살짝 스테이 주니까는 팍 무네. 낚시하라고요? 카메 형님, 잠시만요. 으아, 흔들지마, 흔들지마. 내 입, 있어. 물지 말고. 으아, 으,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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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그거 방어야, 부시리야. 옆에 봐봐.
부시리.
부시리야?
예. 으아, 으, 으아, 아.
1m 되겠다.
이 앉아도 되겠지요?
아, 놔주지 말자.
놔주지 마요.
너 더 이상 못 잡을 것 같아.
챙겨요? 가져가실 거예요?
가져가서 뭐하지?
그러니까.
던져. 놔주자.
으아! 야! 으! 아, 무거워 죽겠다. 놔줄게요. 가자고. 아, 무거워.
대박이다.
메타는 안 되고.
거의 95 나오네요. 95.
95. 95. 보여요? 95 나옵니다. 95. 95. 콜. 인정. 콜. 95.
95.
95 나오네요. 95.
95.
95 나왔습니다.
95 인정.
예, 방생. 횟집 팔자고요.
아니, 부시리는 얼마 안 돼, 이건.
살려줄게요.
횟집에서 잘 보이는데 다 방생.
잘 간다.